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많은 분들이 겪고 있는 어깨 통증과 뻣뻣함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하루 종일 컴퓨터 앞에서 일하거나 스마트폰을 오래 사용하면서 어깨가 뻣뻣해지고 통증이 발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깨 통증은 운동 부족, 잘못된 자세 혹은 스트레스와도 밀접한 관계가 있는데요. 어깨 통증을 방치하면 만성화될 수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동의보감에서는 어깨 통증을 간 기울결과 기혈 부족으로 설명합니다. 간의 기운이 막히거나 기혈이 원활하게 순환하지 않으면 어깨에 통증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 방법은 경옥고인데요. 경옥고는 기와 혈을 보충해주는 한방 처방입니다. 기혈이 부족하여 어깨에 통증이 발생할 때 경옥고를 섭취하면 전신의 기혈순환을 돕고 어깨 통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 방법은 가벼운 스트레칭과 운동인데요. 가벼운 스트레칭과 운동은 어깨 통증을 예방하고 완화하는 데 중요합니다. 어깨를 부드럽게 풀어주는 스트레칭을 10분만 해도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양손을 맞잡고 천천히 팔꿈치를 들어 올리는 동작이 어깨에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 방법은 자주 쉬어주는 것입니다. 장시간 앉아서 작업을 하거나 스마트폰을 사용할 때 1시간마다 5분 정도 일어나서 어깨를 풀어주세요. 이 간단한 습관이 어깨 통증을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네 번째 방법은 생강입니다. 생강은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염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하루에 한 잔의 생강차를 마시면 어깨에 쌓인 긴장과 통증을 완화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어깨 찜질인데요. 어깨가 뻣뻣할 때는 따뜻한 찜질을 해주면 혈액순환이 개선되어 근육이 이완됩니다. 또한 쑥이나 작약을 활용한 찜질도 좋은 방법입니다. 어깨 통증과 뻣뻣함은 자주 발생하는 문제이지만 위에서 말씀드린 방법을 꾸준히 실천하면 예방과 완화가 가능합니다. 여러분도 하루 10분씩 스트레칭을 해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